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이야기는 한 가족의 운명을 뒤바꾼 단 한 개의 금화에서 시작됩니다. 경기도 용인의 한 노부부는 생전 아들이 남기고 간 작은 나무 상자를 늘 책장 깊숙이 보관해 두었습니다. 그 상자 속에는 낡은 서류와 오래된 엽서, 그리고 신기하게도 동그란 금속 물체가 하나 들어 있었습니다. 손자 민준 씨는 집 정리를 하던 중 이 금화 하나를 발견하게 되었고, 처음엔 단순한 장식품쯤으로 생각했지만 금속의 무게감과 독특한 무늬에 이끌려 우연히 화동양행의 무료 감정회에 참여하게 됩니다. 감정사의 첫 마디는 이랬습니다. 이거 진짜 금화인데요. 그것도 대한제국 시대 이십 원짜리입니다. 민준 씨는 그 말이 무슨 의미인지 몰랐지만 곧이어 감정가를 들은 순간 숨이 턱 막힙니다. 일억 오천만 원. 바로 그 금화는 천구백육 년 대한제국이 발행한 이십 원 금화로 한국 화폐 역사상 가장 상징적인 유산 중 하나로 손꼽히는 희귀 아이템이었습니다. 이 금화는 일제강점기를 거치며 대다수가 소멸되었고 현재까지 실물이 남아있는 경우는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화동양행이 진행한 경매에서 이 이십 원 금화는 일억 오천만 원에 낙찰되었고 그와 함께 거래된 대한제국 오 원 금화는 육천이백만 원, 십 원 금화는 사천삼백만 원이라는 엄청난 가치를 기록하며 수집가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단순히 귀한 동전이 아니라 우리 역사 그 자체가 담긴 유물이라는 점에서 그 가치를 인정받는 것입니다. 특히 대한제국의 금화는 당대 황실의 권위를 상징하고 국제 통화 체계를 모방해 만들어졌기 때문에 한국 화폐의 시작점이자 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금 구십 퍼센트 이상의 순도, 고유 문양, 발행량 희소성까지 갖춘 이 금화는 역사적, 예술적, 경제적 가치를 모두 인정받는 대표적 수집품입니다. 놀라운 점은 이러한 동전이 전문가의 감정 없이 단순히 유품이나 골동품 취급을 받다가 감정 한 번으로 수천만 원에서 억대의 가치를 인정받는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민준 씨의 가족은 해당 금화 판매 후 그 수익을 노부부의 치료비와 손자의 유학 자금에 사용하게 되었고, 한 동전이 한 가정의 미래를 바꾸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입니다. 최근 들어 동전 수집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높아지며 감정 기술과 플랫폼도 함께 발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동네 동전마켓에서 개발 중인 에이아이 동전 감정 앱은 출시를 세 개월 앞두고 있으며 스마트폰으로 동전 사진만 찍으면 자동으로 등급, 희귀도, 예상 시세까지 판별해주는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어 이제는 누구나 손쉽게 자산 가치를 확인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동전이라 하면 단순한 화폐나 취미로 여겨졌지만 오늘 이야기처럼 그 안에 담긴 역사성과 실물 자산 가치가 입증되면서 이제는 투자와 유산의 개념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대한제국 금화는 물론 일제강점기, 해방 이후 초기 발행 동전 등도 보존 상태와 감정 여부에 따라 수십 배, 수백 배의 시세 차익을 낼 수 있으며 실제 이베이 헤리티지 옥션, 일본 코인 전문 경매 플랫폼에서는 이러한 한국 화폐가 국제 수집가들 사이에서도 인기 품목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의 서랍이나 오래된 보관함 안에 이런 금화 혹은 낯선 동전이 있다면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한 장의 동전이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감정은 더 이상 전문가만의 영역이 아닙니다. 에이아이 감정 도구, 민간 감정기관, 온라인 경매 플랫폼이 결합된 지금의 시대는 모든 이에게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을 드립니다. 지금 당신 주머니 안에 과거의 유산이 숨겨져 있진 않나요? 그 유산이 바로 여러분의 미래를 열어줄지도 모릅니다. 끝으로 중요한 이야기 하나 더 드릴게요. 저희 채널 아래 제품 보기 링크 혹시 보셨나요? 여러분이 이 링크를 클릭해서 쿠팡에 들어가 필요한 물건을 그냥 구매만 하셔도 저희 채널에 소정의 수익이 자동으로 발생합니다. 최대 육 점 칠 퍼센트까지요. 여러분은 추가 비용 없이 응원할 수 있고 저희는 그 수익을 기반으로 수집가들의 사진만 올리면 자동 감정 및 시세 분석이 가능한 에이아이 수집앱 개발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지금 바로 아래 링크 한번 눌러보시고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 하나가 이 작은 동전의 세계를 더 큰 이야기로 바꿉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고 알림 설정은 복권 당첨보다 더 강한 찬스입니다. 감사합니다.